안녕 친구들, 돼랑이TV 오신 걸 환영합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뷔페 타이쿤. 오, 뷔페 식당을 만들어야 되는 미션이다. 과연 오늘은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? 자, 그럼 시작한다. 오, 이쪽 부지에서 장사를 시작해야 되는 것 같은데. <laughs> 오, 저 버튼은 뭐지? 오, 카운트를 만드는 것 같은데. 오, 카운트에 돈이 빵원인데. 오, 그럼 어떻게 장사를 해야 되는 거지?
뭔 개소리야!
오, 일단은 한번 둘러봐야 되는데. 어, 저쪽에 무슨 버튼이 있네. 어, 테이블이라고 돼 있는데. 오, 고기도 무료라고 돼 있는데. 어, 이건 또 뭐지? 오, 이건 또 무슨 고기지? 오, 이거 차돌박이 같은데. 오, 너무 먹고 싶은데. 오, 안 되지. 이걸로 장사를 해야 되는데. <laughs> 오, 근데 테이블이 있어야 되는데. 어, 저쪽에도 뭔가 하나 생겼는데. 어, 테이블이 하나 무료네. 오, 이제 장사를 할 수 있겠는데. 오, 안되겠다. 벨그램에 빨리 올려야지. 오, 이럴 수가. 벌써 첫 손님이 왔네. 손님, 우리 집 메뉴는 사부사부입니다. 오, 메뉴가 하나밖에 없습니다. 오, 벨그램에 올렸으니까 손님이 좀 올 것 같은데. <laughs> 오, 빨리 돈을 모아서 테이블도 사고 알바도 구해야 되는데. 오, 손님 뭐 필요한 거 있으면 불러주세요. 오, 벌써 다 먹고 가버렸네. 오, 다음에 또 오세요. 오, 어서오세요. 오, 벌써 주문 나왔습니다. 오, 저희 집 요리는 주문과 동시에 나옵니다. 오, 역시 식당 메뉴는 회전요리 좋아해야 된다니까. <laughs> 오, 이제 돈 모았으니까 또 테이블 하나 장만하고. 오, 역시 벨그림이 효과가 있다니까. 오, 또 손님 오셨네. 자, 주문과 동시에 사부사부 나왔습니다. 자, 다시 돈을 모으고. 오, 또 손님이 오셨네. 자, 주문과 동시에 또 나왔습니다. <laughs> 오, 이제 슬슬 바빠지는 것 같은데. 오, 그럼 알바라도 한 명 둬야 될 것 같은데. 오, 근데 알바 구할 돈이 없네.
뭔 개소리야!
<laughs> 오, 알바 구하기 전까지는 돼랑이 혼자서 다 해야 될 것 같다. 오, 손님들이 카운터를 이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냥 가네. 오, 그래도 돈을 벌 수 있으니까 뭐든지 할 수 있다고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오, 아직은 테이블 두 개라서 돼랑이 혼자 할 수 있겠는데. 오, 이제 다른 고기도 좀 시켜야 될 것 같은데. 자, 이번에는 국내산 체코살로 준비했다. 오, 국내산은 조금 비싼데 그래도 맛이 좋으니까. <laughs> 자, 안녕히 가세요. 다음에 또 오세요. 오, 이쪽에도 수고하고. 자, 주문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에도 주문이 나왔습니다. <laughs> 오, 이대로만 간다면 대박 맛집이 될 것 같은데.
뭔 개소리야!
<laughs> 입구 인테리어도 해주고. 오, 돈 벌어서 백도 사와야 되는데 일단은 울타리부터 만들어주고.
오, 손님 다음에 또 오세요. 오, 여기도 손님 다음에 또 오세요. 저 주문과 동시에 메뉴 나왔습니다. 오, 이쪽에도 주문과 동시에 메뉴 나왔습니다. 오, 이번에 이 돈으로 어떤 인테리어를 또 하지? 오, 이 돈으로는 인테리어를 못하는데. 오, 그럼 돈을 더 모아서 하면 되지. <laughs>
뭔 개소리야!
오, 이제 돈을 좀 모았으니까 또 인테리어를 좀 해볼까? 저 화분도 샀고 울타리도 치고. 오, 아직도 돈이 많이 필요한데. 저 손님 필요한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세요. 오, 다음에 또 오세요. 저 이번에도 울타리 또 인테리어 해주고. 저 어서오세요. 오, 저번에도 손님 오셨네. 샤브샤브 나왔습니다. 저 이번에는 어느 쪽에 인테리어 해보지? 이쪽에 울타리도 설치해주고. 저 이쪽에 화분도 하나 놔주고. 자, 안녕히 가세요. 오, 대장님 혼자서 너무 바쁜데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자, 샤브샤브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에도 샤브샤브 나왔습니다. 오, 대장님 손이 열 개라도 모자랄 것 같은데. 오, 손님들이 끊이지가 않네. 오, 오늘 대장님 화장실도 한번 못 갔네. 오, 이번에도 국내산 고기 준비하고. 오, 다음에 돈 벌면은 테이블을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은데. 오, 그래야 돈이 빨리 모일 것 같은데. 자, 어떠세요? 자, 이쪽에도 주문 받아주시고. 오, 대장님 정신이 하나도 없네. 자, 이번에 테이블 하나 구매하고. 오, 이제는 알바를 구해야 될 것 같은데. 자, 어떠세요? 자, 샤브샤브 나왔습니다. 자, 이번에 돈 모으면 알바를 꼭 구해야 될 것 같은데. 자, 식단 나왔습니다. 자, 이쪽에도 식단 나왔습니다. 오, 이제 백 달러만 더 모으면 되는데. 오, 대장님 오늘 몸살 날 것 같은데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오, 빨리 돈 모아서 알바를 구해야 될 것 같다. 오, 이러다간 대장이 병원 신세다. 오, 드디어 이제 알바를 구할 수 있겠는데. 자, 어떠세요? 자, 주문하신 샤브샤브 나왔습니다. 오, 도저히 힘들어 안 되겠네. 자, 이제 알바를 구하러 가볼까? 자, 직원 채용. 자, 공지사항을 문자로 보냈으니까 다 확인했겠지? 오, 알바를 제대로 구한 것 같은데. 오, 민첩한데. 오, 알바가 손님을 대하는 서비스가 좀 안 좋은데. 나중에 교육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은데.
뭔 개소리야!
저 이번에는 입구에 길 좀 깔아볼까? 오, 이제 도로를 깔았으니까 사람들이 더 많이 오겠지. 오, 장사가 너무 잘 되는데. 역시 별그램의 효과인가? 오, 역시 알바가 있으니까 한결 편해졌는데. 저 이번에는 어디 인테리어를 좀 해보지. 저 이쪽에는 국그릇이랑 국을 갖다 놔야 될 것 같은데.
오, 설치 완료. 역시 음식점에는 먹을 게 많아야 된다니까. 오, 쏠쏠하게 돈이 들어오는데. 오, 역시 알바가 있으니까 화장실도 갔다 오고 좀 여유가 생겼는데. 자, 인테리어 좀 해주고. 오, 빨리 돈을 좀 많이 모았으면 좋겠는데. 자, 이번에는 입구에 있는 덤불을 좀 설치해볼까? 오, 손님 안녕히 가세요. 알바 대신에 정리도 좀 도와주고. 자, 이번에 이쪽 편에 인테리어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. 저 벽도 세워주고, 울타리도 설치해주고, 화분도 하나 설치해주고. 오, 이쪽 편에 테이블도 하나 놔줘야 될 것 같은데. 오, 이번에는 손님들 후식으로 아이스크림 냉장고도 설치해주고. 오, 먹을 걸 설치하니까 가격이 조금씩 오르는 것 같은데. 호호호호. 자, 이번에는 또 어떤 걸 설치해주지? 저 뒤에 벽을 좀 설치해볼까? 오, 빨리 삼백육십 달러를 모아서 테이블을 설치해야 될 것 같은데. 호호호호. 자, 이번에는 여기 테이블도 하나 설치해주고. 오, 여기 테이블에도 고기를 올려주고. 오, 드디어 이제 테이블을 하나 더 설치할 수 있게 됐다. 자, 수금을 하고. 자, 안녕하세요. 다음에 또 오세요. 자, 음식 나왔습니다. 오, 장사가 너무 잘 되는데.
Yes!
오, 이쪽에도 정리해주고. 자, 이번에는 저쪽 편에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은데. 오, 저기도 인테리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. 저 벽을 세워주고. 오, 앞쪽에 길을 좀 더 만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. 오, 이제 길이 좀 넓어진 것 같은데. 호호호호. 오, 이제 대랑이가 좀 여유가 좀 생기는데. 호호호호. 오, 밖에도 인테리어 좀 해주고. 오, 대랑이 이러다가 떼부자 될 것 같은데.
왜 이러는 걸까요?
호호호호. 오, 역시 대랑이는 홍보의 달인인 것 같은데.
뭔 개소리야!
호호호호. 손님들이 끊이지가 않네. 오, 이번에는 주방 바닥을 한번 깔아볼까?
오, 아무래도 테이블이 하나 더 있으면 돈이 빨리 들어올 것 같은데. 오, 조금만 모으면 되는데. 오, 일단은 다른 고기도 좀 시켜야 될 것 같은데. 종류가 많으면 아무래도 좋은 거지. 호호호. 자, 이제 또 테이블 한번 설치해보자고. 오, 테이블이 많아지니까 알바가 한 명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오, 우선은 대랑이가 알바를 좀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. 테이블이 많으니까 알바도 좀 힘든 것 같은데. 오, 이러다가 대박 나겠는데.
왜 이러는 걸까요?
오, 이번에 이쪽에 테이블을 설치할까? 오, 문을 설치할까? 오, 뭐부터 설치하지? 오, 고민이 되는데.
왜 이러는 걸까요?
오, 그럼 일단 벽부터 세우고, 오, 이쪽에도 벽을 세워주시고, 오, 이쪽에도 계단을 하나 설치해주시고, 울타리도 설치하고, 빨리 돈 모아서 천장도 만들어야 되고, 화장실도 만들고, 주방도 만들고, 야외 카페도 만들어야 되는데. 오, 아직 갈 길이 한참 남았다. 친구들, 오늘은 여기까지. 뷔페 타이쿤. 오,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빠져드네. 오, 장사가 이렇게 재밌는 줄 처음 알았네. 호호호호. 일 편에 이어 이 편도 기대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빼먹지 말고 눌러주세요. 안녕. 오, 이제 다른 고기도 좀 시켜야 될 것 같은데. 자, 이번에는 국내산 채커살로 준비했다. 오, 국내산은 조금 비싼데 그래도 맛이 좋으니까. 호호호호. 자, 안녕히 가세요. 다음에 또 오세요.